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미국장 선거도 있는 만큼 엔비디아 불장으로 인해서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상승세가 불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미국장 같은 경우 목요일날 우리 시간 새벽 때 엔비디아 폭락을 강력한 조정이 나온 상태고요.
잘해보자.
엔비디아 목요일날 조정이 들어온 이후로 우리 장 마감으로 해가지고 새벽 시간대 작은 양봉을 뽑아냈는데 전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만큼 드디어 하방으로 내려 꽂을 것인가, 조정을 크게 요 구간까지 가주기만 해도 thank you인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삼성전자 드디어 개인 수급 들어와주고 외국인 수급, 현재 시장을 사실상 상승세를 이끌어냈던 부분들은 미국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외국인 수급으로 이끌어간 것이고 그 수급에서 기관이 신나게 털어먹고 있는 시점이고, 그래서 칠월달 들어와서 외국인 수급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기관이 좀 받아주는 척 하다가 그거를 개인으로 넘겨주는 포지션들이 나와야 된다고 했는데 과연 이번 주는 나올 수 있을까?
시커먼 게 존내 안 보여. 씨.
엔비디아 조정이 강하게 나오는 만큼 삼성전자도 칠만 구천육백 원대까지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그거를 다음 주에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스피 기준으로 이팔구육, 이팔구육을 넘겨야지만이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목요일날 살짝 살짝 터치를 해주고 마치 이것은 천장에 머리를 두들겨 맞은 것 마냥 다음날 금요일날 개파락으로 파란불을 띄워줬습니다. 이 기세를 등입어 이칠팔공 가격까지 조정이 강력하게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삼성전자 대박의 뭐 실적을 깜짝 달성을 했다고 해서 현재 가격대를 뽑아주고 있지만 현재 시장 파이는 파란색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 수급이, 어, 시장 파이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빨간색은 그 시장성에 대비해서 성장률을 보여주는 부분인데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렇게 떨어졌을 것이고 현재 시점은 이 정도 올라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에이치비엠, 엔비디아 그 메모리 부분도 중요하지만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삼 나노 파운더리. 작년에 티에스엠씨가 칠십오 퍼센트를 고객사를 합배, 확보를 했고 삼성전자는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는 오 퍼센트를 늘려다가 삼성이 삼십 퍼센트, 티에스엠씨 칠십 퍼센트, 네, 디램 부분과 낸드 플래시 부분 코로나 이전만큼 수급들과 가격들이 어느 정도 올라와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에이치비엠 메모리 관련해서 다들 관심이 많이 가는 부분들이 이쪽 수요가 폭발적으로 나타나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치비엠 시장을 한국 에스케이 그리고 삼성이 다 먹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에 들어가는 에이피, 에이피 시스템 여기에 공급되는 삼성전자 파운더리 부분들은 티에스엠씨에 비해서 단가가 상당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은 뿐, 뿐만 아니라 삼성보다 좋은 단가를 받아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기업평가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주요 산업 정기평가 부분들을 보고서로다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금융, 은행, 보험증권, 신용카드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많은 내용들이 보고서에 담겨 있지만 우리는 간단하게 이 표로만 확인을 하겠습니다.
끝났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등급 상태도 중간을 넘어가는 부분이 없고 사업성에 있어서도 중간을 넘어가는 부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와 음, 부동산 신탁 사업성이 아주 떨어지는 부분에 포지션이 구축이 되어 있고, 부동산 신탁 같은 경우에는 등급도 떨어지고 사업 환경도 아주 안 좋습니다. 증권사와 저축은행 이 부분에 있어서는 올해 구월달 이후 어쩌면 그 전이 될지도 모르겠고 파산하는 은행과 증권사들이 나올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권 쪽에서는 상당히 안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두 번째로 건설, 석유화학, 게임, 이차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정유회사 이쪽에서는 현재 변동성이 상당히 보여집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이천팔 년도 과거에서도 주가가 개박살이 났을 때 자동차와 조선이 코스피 지수 마지막 상승을 피날레를 장식했던 종목군들입니다. 그들이 현재 등급과 사업성이 좋은 쪽에 포지션을 구축을 하고 있고, 아까 보셨다시피 반도체는 좋아진 부분이 있다 하지만 사업성이 조금 좋아졌을 뿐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시장을 뜨겁게 달구었던 이차전지는 사업성은 비우조, 비우조, 우호쪽에 포지션이 구축이 돼 있지만 등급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안 좋은 부정적으로 내려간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뭐 시멘트 레미콘은 건설사가 죽쓰고 있는 판에 당연히 등급들이 떨어진 것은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바보가 아닌 이상 건설, 석유화학, 이차전지, 게임 이쪽 산업군에 있어가지고 투자할 이유가 정말 난 한 십 년, 이십 년 보고 들어간다. 그리고 믿을 구석이 어느 것이 있다. 그러면 이쪽에 투자를 하겠지만 저는 이쪽 부정적인 부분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것도 지금이야 긍정적인 거지 언제 돌아설지 모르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쪽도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노려야 될 부분은 여기 안정적인 부분, 여기서 골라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는 뭐겠습니까?
묵고 더블로 가.
호텔 부분, 파라다이스. 아무튼 제가 전반적으로 시장성을 봤었을 때 과거 이천팔 년도 대폭락의 전조들이 보여지고 있는 듯한데 뭐 데칼코마니만큼 같겠습니까? 그러나 결국은 그렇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주유소 기름이 천오백 원대, 천육백 원대 되어 있다 보니 물가가 안정된 것 아니냐, 그런 것을 착각하는 국민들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어?
우리는 아직도 휘발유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유류세를 감면을 해주고 있고, 경유는 삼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현재 이 유류세 인하한 부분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됐음, 유류세 인하가 없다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현재 기름값들이 살인적이라 판단이 됩니다. 개인도 기업도 돈을 벌어다가 내 주머니에 남아있는 수중의 돈들이 얼마나 남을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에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라고 해야 되나. 왜냐하면 이 세금이 우리 세금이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현재 국가관리재정 수지가 적자가 지금 어마어마한데 요것은 코로나 이후로 돈을 풀다 보니 그렇게 발생이 된 부분인 것이고, 이천이십이 년은 이십이 년도 사월자부터 에너지 물가들이 그리고 모든 물가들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다 보니 전 세계적으로 관리재정 수지들이 오를 수밖에 없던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러나 지금은 그러나 지금은 왜, 왜 코로나 이후로 해가지고 이 가격과 이 가격이 비슷해져야 되는 거겠습니까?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래서 아까 봤듯이 그 유류세 인하한 부분도 없지 않아 포함이 될 것이고, 여기 내용을 보시면 가장 큰 세수의 펑크는, 아 죄송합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은 세수에서 가장 큰 펑크는 작년에 보다 십오조 삼천억이 덜 거쳤답니다. 그것은 바로 법인세입니다. 그리고 부가세와 소득세는 각각 오조 사천억 그리고 삼천억이 늘었답니다. 서민들은 이래나 저래나 세수를 더 낸 것이고, 기득권 세력들은 법인세 감면으로 인해서 이렇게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기업은 과연 정부에다가 무엇을 해줄 것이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무엇을 나눠줄 것입니까? 예, 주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미국 시장에 엔비디아 상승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국 시장도 미국 시장 상승에 발맞춰서 어느 구간까지 같이 발을 맞춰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 한국 시장의 모든 피에프 부분들이나 사업하기 어려운 환경, 그리고 일하기 힘든 기업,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터지게 되어 있는 시장이 바로 한국 시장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쌉소리가 길어졌고, 그래서 다른 거 볼 필요가 없고 지금 믿을 것은 저는 차트밖에 없습니다.
그러지 마라. 다친다.
이팔구공 두들겨 맞고 이칠팔공 가격 만나러 가고 있고요. 삼성전자 똑같이 개인 수급 들어와 주고 있고 외인 수급 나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외인 수급들 요거 정도는 털려줘야지 하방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기관 매물도 이렇게 들어온 부분 다음 주에 겁먹고 단타라도 치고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으로다가 다 털려줘야지만이 하방 포지션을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삼성전자 갭 떨어진 부분 상당하고요. 현재 전 고점을 이탈해 가지고 내려와 있는데 현재 엔비디아 상승을 한 만큼 갭으로다가 요 윗라인으로 지지를 하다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전장에서는 어느 정도 지켜주다가 오후부터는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예, 삼성전자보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삼성전자는 수급선을 깨었지만은 하이닉스는 아직 상단 수급선 이칠일오공 가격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급선을 물고 가는 것은 또 튀어올릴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확률이 백 퍼센트 가는 것은 아니고요. 그나마 여기서 하방을 볼 수 있는 것은 신용 부분 쌓여가고 있고 개인 수급 어느 정도 들어와 주고 있다. 그래서 밑에 뭐 샀다 그러면 여기 가격대에선 털고 나오는 것도 이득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엔비디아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한 상승을 보여줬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장기 종목으로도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일봉 기준으로다가 저점 매집 구간으로부터 오십이 퍼센트면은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현재 이일칠오공 가격을 때리고 밑에 수급 일팔오공공 여기서 매집하는 거 thank you 아니겠습니까? 여기서도 살 수도 있고 어쨌든 살 수 있는 구간이 어, 저점으로도 내려와 준다면은 thank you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가 장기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일봉 기준으로 박스권이 상단의 포지션을 구축을 했다 그러면 파라다이스는 장기 종목으로 왔다지만 박스 구간으로 일 단위에서는 하단 포지션에 구축이 되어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네, 기관이 이렇게 많이 빠져나갔고 음봉이 났다고 해서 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것은 개인 수급들이 강하게 털려나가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요 가격을 지켜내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곱버스, 코스피 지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상승세가 아직 있지 않은 만큼 우리는 단기적으로다가도 일구오육 가격, 예, 요 가격에서 탈출을 하던가 일구팔오 가격, 일구팔오 가격이라도 일 차 목표가를 일구팔오 가격을 설정을 하던가 일오, 일구오육 가격을 설정하시던가, 현재 곱버스 일구팔오 가격 그 이하 가격에서는 수급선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사다가 일구팔오 가격 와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예약 매매를 상당하게 걸어 둘 겁니다. 현재 곱버스 현금 대비 약 오십팔 퍼센트 매집이 되어 있는 상태고, 다음 주만큼은 수익을 얻어다가 일 차 목표가 어느 정도 털고 나와야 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일구팔오 가격 위에서 지지를 하고 아까 말했던 삼성전자, 코스피 개인 수급이 상당하게 들어오고 외인 수급이 나간 상태에서 가격을 지지한다 그러면 자리를 일구팔오 가격을 매집을 해다가 상승을 노릴 것이고요. 일구팔오 가격 매집을 했는데 종가가 됐든 시가가 됐든 사호가 정도, 사호가 정도 이탈을 한다 그러면 요 자리에서만큼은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그래서 필히 일구팔오 또는 일구오육 가격 예약 매도를 걸어 두시고 터치를 해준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팔아먹고 추후에 지지하는 걸 확인하고 매집 자리를 지켜나가겠습니다. 네, 곱버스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기회를 노리는 겁니다. 주 포지션 달러, 곱버스, 파라다이스, 두산에너빌리티 이 네 종목에 대해서는 변동성이 없습니다. 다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미국 시장 대선이 있는 만큼 폭우는 피해가자는 것입니다. 네, 폭우가 오는 날 굳이 야구를 할 이유도 없고 골프를 칠 골프장도 없습니다. 다만 폭우가 온다면 살짝 피했다가 맑은 날에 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